안녕하세요, 리벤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바로 자이언트 토이, 네, 킨, 자이언트 킨더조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냥 미리 뜯어놨고요. 자, 장난감, 그리고 사, 그리고 캔디, 그리고 뭐 딱지 같은 게 들어있는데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이언트 토이 돼 있고요. 제가 남, 어, 남자용을 사려 했는데, 근데 여, 남자 거는 다 팔려있고 여자 게 남았더라고요. 근데 장난감이나 이런 거는 다 남자 것도 여자 거에 들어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고요. 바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톰 딱지가 있습니다. 아톰, 네, 딱지고요. 그리고 이건 캔디 같은데 아톰 모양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제가 보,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약간 초콜릿 같네요. 초콜릿. 음, 약간 초코볼 느낌이네요. 초코볼. 나중에 더 먹을게요. 딱지도 뒤에 둘게요. 자, 대망의 장난감이 있는데요. 이거 제가 이 넥소나츠 렉슨가 깨요. 제가 이, 이 캐릭터가 또 없거든요. 그래갖고 가, 너무 가지고 싶었던 캐릭터인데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운이죠. 자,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 안에 또 봉지가 들었네요. 자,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맞추는 것도 있나봐요. 그러면 자, 캐릭터가 좀 다르긴 한데 많이, 네, 다르긴 한데요, 많이. 음, 그래도 한번 맞춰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 같은 것도 있네요. 자, 먼저 렉슨가 얘부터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을 빼주고요. 갑옷을 껴주고, 자, 갑옷을 이렇게 껴줍니다. 이렇게 갑옷을 껴주고 다시 머리를 껴줍니다. 이렇게 끼시고, 그리고 팔, 네, 팔이랑 주먹이 같이 합쳐져 있네요. 끼워주면 됩니다. 좀 더 작은데요, 약간? 네, 이게 제 손바닥보다 작습니다. 원래는 제 손바닥만 해야 되거든요, 크기가. 정말 이상하네요. 네, 하여튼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 투명 블록으로 여기를 껴주시면 됩니다. 자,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껴주면 이렇게 뚜껑이 열렸다 닫렸다 하죠. 그리고 렉스의 무기는 여기에다가 막대기에다가 요거 달고, 그리고 투명, 네, 또 투명이네요. 요거를 또 여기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근데 저, 그, 다, 이 킨더조이를 사면 다 똑같은 제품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네, 정말 신중하게 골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따로따로 보고 싶으면. 자, 넥소 파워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저도 넥소 파워가 엄청 많은데, 네, 옛날에 많이 모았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은데, 자, 얘는 따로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시고 엑셀이 완성됐고요. 말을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말이 있네요, 말. 이건 또 조립을 어떻게 해야 하나. 자, 이렇게 껴주시고, 자, 먼저 여기를 이렇게 껴주시고요. 다리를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를 요렇게롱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눌러주시면 되죠. 자, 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 눌러질 때도 가끔 많네요. 자, 안 눌러질 때가 많네요. 자, 다시 한번 불러서 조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조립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너무 또 뻑뻑하네요. 자, 틈을 일단 벌어줄게요. 꼬리가 빠지고, 자, 자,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주시고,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잘, 네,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보인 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 이걸 여기에다 뭔가 껴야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이게 안 벌어진다는 거죠. 자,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꽉 꼈네요. 꽉 꼈어요.
자, 자, 이거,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네요. 이건. 아, 자, 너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냥 다리부터 조립을 해보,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이게 뻑뻑해서 안 되겠네요. 자, 얘는 포기하겠습니다. 이게 짝퉁이다 보니까 잘 빠지지도 않고 이거는 좀 후진 것 같습니다. 얘만 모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제가 넥소 파워를 한 군데다가 모아두었었는데 어디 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네요. 하여튼 모아둔 곳이 있었고요. 얘도 그 컬렉션에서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찾았는데 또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제발 나오길 바라야죠. 이 영상을 위해 나오면 좋겠네요. 제발 영상을 위해서 나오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빼볼게요. 자, 찾았습니다, 여러분. 찾았습니다. 방패들도 엄청 많고요. 책도 있습니다. 마법북. 자, 엄청 많아요. 여러가지가 엄청 줄줄이 나오네요. 자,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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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자, 정말 많이 모았는데 이 영상에서 찍을 줄 몰랐네요. 자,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더 한번 찾아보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 이 정도 있고요. 얘도 여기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렉스랑 다른 그 레고 제 캐릭터 그 거치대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또 안 빠지네요. 자, 최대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톱이 까졌네요.
자, 빠졌습니다. 간신히 뺐고요. 무기는 무기고에다 넣어놓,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부모님인데요. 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부모님은 조금 원래 기침을 많이 하셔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네, 자이언트 토이 한번 리뷰해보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도 잊지 마시고 모두 꾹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바로 쓰레기장으로 갈 겁니다. 네, 얘를 한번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시도는 해볼 거예요. 네, 시도는 한번 해볼 건데 될 수 있... 자, 됐습니다, 여러분. 간신히 됐네요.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아졌네요. 빨리 한번 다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이번만은 잘 되길 기원하며. 자, 자, 일단 먼저 앞발을 끼워주시면 되고요. 아, 제발. 제발 되라. 제발. 자, 자, 꼈습니다. 반대쪽 발. 제발. 자, 제발. 제발. 자, 여러분. 됐습니다. 드디어 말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자, 요건 머리가 하나가 남았는데요. 이거는 만약에 머리 한쪽이 없어졌을 때 이걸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말 한번 태워볼까요? 렉스를. 자, 자, 이제 좀 멋이 나죠. 딱 이렇게 들고 방패 아무거나 딱 예를 들어서 다이너마이트 방패를 딱 들고 이거, 아, 진짜 이 장면을 보고 싶었습니다. 너무. 자, 이렇게 딱 달려가는 거죠, 막. 야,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말했듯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도 모두 잊지 마시고 모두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